샬롬, 반갑습니다. 오월의 추천 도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찬수 목사님의 가슴 뛰는 부르심입니다. 이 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을 중심으로 내용이 진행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야 할 목적지를 잊고 화려한 하란 땅에 머물러 있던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러한 부르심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당황스럽기도 하고 놀랍기도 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목적지를 알지도 못한 채 무작정 떠나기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습니다. 자신의 모든 생각과 주장을 하나님 말씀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갔습니다. 이 같은 아브라함의 모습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그 부르심에 마땅히 순종해야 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고 따져볼 것 없이 그저 순종 하나면 됩니다. 수없이 많은 문제와 난관을 겪으며 살아가는 우리는 때로 너무 복잡합니다. 복잡하고 정신없이 이것저것 따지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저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단순하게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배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에게 복주기 위해서 복으로 살라고 부르시는 가슴 뛰는 부르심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사는 삶은 탄탄대로의 길은 아닙니다. 그러나 순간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은 너무 큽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믿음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 모두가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고 가슴 뛰는 부르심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은 차준희 교수님의 성도가 묻고 성경이 답하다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차준희 교수님은 구약의 대중화를 위해 힘써 일하는 구약 전도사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구약 성경을 부담스러워하는 현실을 안타깝게 느끼고 구약 메시지의 기쁨과 은혜를 전하고자 구약 성경의 대중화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제목처럼 우리가 흔히 가질 수 있는 질문이지만 지나치기 쉬운 성경과 사회 이슈, 교회와 삶에 관련된 서른일곱 개의 질문과 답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질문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교회에서는 늘 믿음을 강조하는데 참된 믿음은 무엇일까요? 매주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사도신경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요즘 가나안 성도가 많아지고 있는데 가나안 성도 현상 어떻게 봐야 하나요? 우울증을 겪은 엘리야는 어떻게 치유를 받았을까요? 고집스런 예언자 요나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과연 요나를 닮아야 하나요? 왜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 중에 마리아를 칭찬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드셔서 인간이 죄를 짓게 하셨을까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온 세계가 몸살인데 이 후유증에 대한 성경적 적용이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이 있고요. 이 외에도 많은 질문들로 이 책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는 내용, 신앙생활을 하며 꼭 한 번은 물어보고 싶은 내용, 삶에서 직면하는 신앙적 딜레마들과 같은 내용들로 이 질문이 구성되어 있고, 저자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신학적 관점에서 성경을 꼼꼼히 분석하고 성경적, 교회사적, 사회사적, 사회학적 관점에서 명료하게 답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팬데믹을 지나 엔데믹으로 넘어서며 이제 교회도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만남을 준비하는 이 시점에 이 책이 신앙의 기본기를 다지고 이 시대 교회의 역할, 사회적 이슈, 성경 메시지에 대한 시대적 궁금함을 해결하는 하나의 답이 되리라 기대해 봅니다.